훈아! 알아, 알아, 왔어. 봤어, 지금 봤어, 지금 봤어, 지금 봤어.
필승, 필승, 필승.
예. 훈아, 보고 있어. 나 바보? <laughs> 너 바보라고? <laughs> 아, 훈씨! 댓글로 한마디 해주세요. 빨리요! 우리 키스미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키스미 잘 지내서 반말이죠. 잘 지냈어요. 잘 지냈습니까? 또는 5월.
예.
네네, 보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되게 뭐라고 해야 돼? 느낌이 막 <laughs> 되게 다급했죠.
필승, 필승, 필승. 훈민해병님, 걱정됩니다. 몸 건강히 잘, 네, 지켜주시고.
네, 지금 네, 우리 유키스 너무 사랑하고. 아, 손이 좀 많이 느려졌나봐요. 타자 치는 게.
훈민해병님 통화 안 되나?
키스미 그동안 너무너무 고마웠고, 네.
아, 통화 안 되는군요.
네. 많이 많이 사랑하고 잘 부탁해요. 잘 부탁. 탁 기억입니다. 디귿 아닙니다. 네. 아, 진짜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 이렇게 여기 뭐지? 있어가지고 정말 다행이고요. 지금 이제 네.
예, 전화도 사실은 이제 안 되는 상황이네요.
네. 그죠?
제가 생각해 보니까.
네.
아쉽지만 이렇게 글로도 나타나줘서 훈민해병 감사합니다.
네. 오, 잘하네요.
왜냐면 저는 이제 훈민해병님을 이제 평생 선배님으로 모시고, 예, 네, 살기로 했기 때문에, 예.
<laughs> 엄마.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네. 군대 가도 귀여워 우리 오빠. 댓글 좀 읽을까요 우리? 키스미들? 키스미들 어떤 반응인데? 예, 훈 오빠 보고 싶다고. 아, 또 이제 키스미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훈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어떻게 소개하면 좋을까?
본명 여훈민, 출생 남양주.
네, 영민이고. 네, 그 유키스 0330이란 노래 할 때 우리 훈이가 합류를 했고요. 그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이제 그 유튜브 보면 그 저희 방송사고 난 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맨 처음에 부르던 친구, 눈 많이 흔들리는 친구, <laughs> 동공지진 한 친구인데요.
아, 동공지진이라고 불리나요?
네, 동공지진. 네, 우리 많은 분들이 그렇게 불러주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제 또 들은 얘기라서. 네,
형은 그럼 사랑의 파이널 라운드 수현 오빠가.
네, 그렇게 불렀고, 근데 저는 원래 그렇게도 안 불렸어요.
아, 동공지진남이래요.
동공지진 OPPA 여훈민 동공지진. 네. <laughs> 수없어 남. <laughs> 아이씨. 아, 저기 훈씨, 저희 죄송한데 이씨는 네, 좀 자제해 주시고요.
왜요, 왜요, 왜요? <laughs>
네. 안 그래도 이제 얼마 전에 우리 그 잠깐 이렇게 만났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훈 씨가 그 저희가 이제 같이 그 방송사고 난 영상이 또 이제 요즘 좀 핫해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데, 아니 형만 멋있고 저는 앞에 이상하게 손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막 이랬던 기억이 있네요.
수 없어, 수 없어.
네, 수 없어.
아, 수 없어.
제가 애드립 넣자마자 아! 안정 되찾고 수 없어! 바로 하면서 네, 자, 그 맨 처음 보면 간주가 엄청 주세요, 형, 주세요, 주세요.
그래도 훈이 형이 그 반응 속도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간주가 이렇게 짧은데도 바로 노래를 또
정말 죄송하지만 여기다가 이제 살짝만 살포시 얹어놓겠습니다. 이렇게.
괜찮겠죠? 네. 저희는 이제 저희 여기 진짜들은 여기 있고, 예, 여기 이제 살짝 우리 훈이 잘 나오게. 네. 댓글에 <laughs> 나만 눈가락, 나 눈가락이래. 죄송합니다. 나만 손가락 눈 이상하고. 네. 또 이제 우리 그 훈 씨의 또 그런 반응이 없었더라면, 네, 또 이제
아, 그쵸. 사실 뭐 일조를 한 거죠.
아, 그럼요.
그 역사, 그 MBC 그 역사를
완전 뭐 우리 준영이도 그렇고 유키스 안에 있던 모든 일들 다들 정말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2주년 맞이할 수 있게 된 거고요. 네.
거기 사진 올려놓으니까 느낌이 이상한데.
아, 이건 느낌 이상해요? 왜요? 제가 봤을 때 여기 만약에 진짜 우리 훈 씨 있었잖아요.
네.
긴장 엄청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땀 엄청 많이 흘릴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왜냐면 저도 <laughs> 군대 막 전역하고 나서 뭘 해, 이렇게 사람도 이렇게 만나고 하는 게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형 계속.
예, 저 진짜 긴장 많이 하고.
저는 이제 <clears throat> 형 이제 후임 분들이랑 같이 이제 한 뵌 적이 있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같이 운동했었어가지고 축구할 때 한번 이제 되게 오래돼, 작년이네요 벌써 또.
맞아요, 맞아요. 예, 축구도 했고, 예. 그죠? 작년 이제 전역하고 나서니까요.
네. 그래서 뵀는데 되게 신기했어요. 군인으로서 사실 군인의 신분으로서 이제 수현이 형을 사실은 그렇게 많이 보지를 못했었으니까 후임분들이랑 같이 있는데 그 카리스마가.
아, 그죠. <laughs> 뭘 카리스마, 그냥 동네 형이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우리 훈이가 댓글로 지금도 떨린대요. <laughs> 지금도 떨린대. 너무 웃기다 진짜. 네, 아무튼 아, 너무 재밌네요.
청소 시작이라고 이제.
아, 이제 곧 청소 시작. 네. 그럼 우리 훈씨 마지막 댓글로 진짜 우리 키스민들한테 마음 담아서 딱 한마디 하고 청소하러 가세요. 네. 빨리요.
잠깐.
네. 여기다 놔도 돼요.
왜냐면 청소 시간에는 딱 청소해야 되고 이게 딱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네, 저희가 이제 같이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도 네, 어쩔 수가 없네요. 네, 훈씨, 훈아 빨리 얘기해 주세요. 아, 괜찮아요. 천천히. 저희는 네, 괜찮습니다. 이거 댓글이랑 반응이 느령. 아, 네, 수연 군대 이야기. 네, 죄송합니다. 우리 유키스 키스미 너무너무 고맙고 얼른 보고 싶고 노래하고 싶고.
노래하고 싶고.
네, 그 다음에 읽어주세요. 우리 훈이.
금방 나갈게요. 좀만 더.
조금만 더.
좀만 더 빨리 쳐주세요. <laughs> 기다려주세요. <clears throat>
네.
형, 준이.
좀만 기다려. 사랑해요, 다들.
아, 사랑해요, 다들. 아씨는 왜? <laughs>
손가락 하펑이 뭐야? 손가락 하펑?
아, 손가락 아프다.
아, 손가락 아파. 아이고, 그래요. 우리 훈이 귀여워요. 암튼 나 이제 곧 저녁이요. <laughs> 귀여워. 손가락 하펑.
<clears throat>
끝인가요, 훈씨? 끝이에요? 아직 뭐, 아, 오케이, 오케이. 금방 갈게요. 뒤에 읽어주세요.
형이 읽었어요.
<laughs> 왜요? 아, 빨리 한번 해주세요.
아, 저 못하겠어요.
저도 못하겠어요.
<laughs> 형 잘하시잖아요.
빨리 갈게요. 나 귀엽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형. 죄송합니다.
나 이제 갈게요. 다들 항상 고맙고 사랑해.
형 웃지 마세요. <laughs> 엄청 웃어. 형 진짜 웃지 마세요. 창피해요. 저도 갑자기 땀났어.
훈민이 형 화이팅!
어? 나 꺼졌다. 어?
다시 들어가요.
아, 이거 누르면 되네. 네. 네, 아무튼 진짜 이렇게 진짜 시간 맞아가지고 또 이렇게 댓글로라도 우리 네, 와서 너무 고맙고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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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일단 지금 우리 댓글 진짜 뭐.